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서 거기서 배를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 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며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사도행전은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성령행전이라고도 말합니다. 모든 시작부터 마침까지 주의 복음이 증거되고 또 한 영혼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역사하시고 개입하시는 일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반드시 하나님은 사람을 택하시고 세우시고 쓰셨습니다. 그 일을 통해 그 영혼이 구원을 입을 뿐만 아니라 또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를 통하여 사도행전 1장 8절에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증인되는 역사를 온전히 실현하셨습니다.
그 역사를 이루는 일에 사도행전 1장에서 8장까지가 예루살렘의 복음 전가의 역사이고 9장에서 12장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까지 복음이 확장되는 역사라면, 이제 이 사마리아를 넘어 땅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이방인에게 증거되는 이 일을 이루는 일에 안디옥 교회가 쓰임을 받는 내용이 13장에서 시작이 됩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야기하기를 선지자와 교사들이 안디옥 교회에 있었는데 그들은 이방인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거기에다 신분도 전혀 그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없는 그러한 신분의 사람도 있지만 분명하고 확실하게 신분이 드러나는 사람도 나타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분봉왕 헤롯은 헤롯 안티파트라고 하는 사람이죠. 이 분봉왕 헤롯에게서 젖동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유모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같이 컸다는 거죠. 곧 안티파트는 BC 4년에서 39년까지 갈릴리의 영주로 있었던 사람인데 세례 요한을 참수시킨 사람이에요. 그와 함께 젖동생으로 있었던, 다시 말하면 세례 요한의 죽음도 알고 있고 또 갈릴리에서 그리고 유대 땅에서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다 듣고 본 사람 혹은 느끼고 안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 사람이 어떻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복음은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들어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구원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지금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복음을 들을 자를 듣게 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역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곳에 사울을 보내신 겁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은 유대인 이름이죠. 로마인으로서의 그 신분을 따라 주어진 이름은 바울입니다. 그가 주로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쓰게 된 이유가 뭐겠어요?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방인에게 이방인으로서 그의 위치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같은 자로 바울이라 이름을 쓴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이제 이 안디옥 교회가 주를 섬기며 금식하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고 금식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안수하여 그들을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첫 출발을 하게 되죠. 이때에 누구를 함께 데리고 갑니까? 수행원으로 곧 요한을 데리고 갑니다. 이 요한은 다름 아니라 마가 요한입니다. 마가복음을 기록한 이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는데 이 마가 요한은 어떤 사람이에요? 누구의 아들이에요?
우리가 예루살렘에 박해가 있을 때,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있을 때 예루살렘에 아주 중요한 곳이 이 마가 요한의 집이었습니다. 그 집안은 유력한 집이었고 또 부유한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락을 내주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또 믿음의 일들을 이루는 일에 쓰임을 받았던 곳이죠. 사역을 하다 보면 잘 할 수도 있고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일이 안 돼서 실패하는 상황이 와서 그렇게 동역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쓰실 때는 영원히 동역이 안 되는 게 아니죠. 과정일 뿐입니다. 한 사람이 지도자로 세움을 입을 때 그래서 그 실수와 허물을 우리가 용납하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은 다듬고 깎고 새겨 만들어 쓰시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은 하나님이 다듬어 쓰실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쓰실 때 우리의 실수 때문에 낙망하고 낙심하기보다 그것을 통해 오히려 교훈을 얻고 배움을 얻고 주님 앞에 도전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들이 이제 어디로 가기로 작정을 했습니까? 곧 실루기아라고 하는 항구에서 배를 타고 키프로스 섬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섬에 들어가서 살라미 항에 내려 바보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을 때에 그곳에 바예수라고 하는 유대인의 거짓 선지자가 있는데 그는 마술사다라고 본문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곧 이 지역이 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영적으로 보면 붙잡혀 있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에 의해서 조종을 당하고 지배를 당하고 잡혀 있는 상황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바울과 그리고 또한 이 바나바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일에 유대인의 회당을 항상 찾아다녔습니다. 마침 여기에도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곧 총독으로 있는 것을 보게 되었죠. 그리고 이 사람이 다스리고 있는데 그 사람 곁에 누가 있었어요? 방금 얘기했던 바예수라고 하는 마술사가 곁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는 뭐 하는 사람이냐? 거짓 선지자라는 거예요. 아첨도 잘하고 그리고 속이기도 잘하고, 그러나 모든 것은 누구를 위해? 자기 이익을 위한 거죠. 그 사람이 곁에 착 붙어 있으니 그가 바울과 또한 바나바를 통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의 마음에 큰 감동과 또한 도전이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바울과 사울을 청하여 가까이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마술사 곧 바예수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 바나바와 사울을 대적하여서 총독을 믿지 못하게 힘썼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바 예수를 주목하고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경고합니다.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그러자마자 바로 즉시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음으로 그가 인도할 사람을 구하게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이 장면은 마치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날 때 장면이 연상되지 않나요? 그러나 바울은 영혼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지만 바 예수에게 임한 어둠과 강렬한 하나님의 역사는 그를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이 도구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이를 보고 총독이 어떻게 되었다고 얘기합니까? 그 된 일을 보고 믿었다는 거죠. 그리고 주의 가르침을 마음에 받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의 말씀을 얼마나 귀히 여기고 사모하고 살아갑니까? 다시금 주의 말씀을 따라서 새롭게 변화되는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께서는 지금 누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일을 이루셨을까요? 서기오 바울 구원하시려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에 택한 자가 있는 겁니다. 버려지는 자가 있는 겁니다. 주님이 하시면 그것을 막을 자는 없는 것이죠. 그러나 모든 역사는 믿는 자에게 초점이 맞춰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어 일하실까요? 믿는 여러분에게 초점을 맞춰 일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대하여 어떤 마음의 태도로 신앙으로 살아야 하겠습니까? 이 총독 서기오 바울을 이야기할 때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했어요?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받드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엘루마 곧 바예수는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했습니까? 그는 마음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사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내 심령 가운데 거짓과 악행이 있습니까? 주님의 진실함을 따라 빛의 열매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습니까?
주님 안에서 우리가 발견되어질 때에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끝까지 주님을 섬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통해 여러분이 주님과 동행함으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일생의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악독과 거짓을 제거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진리의 빛을 따라 의로움으로 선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주목하여 너는 내 것이라 하실 때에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구원의 좁은 길로 날마다 걸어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 복음의 증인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원합니다. 오늘 한날의 삶을 통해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자리를 지켜보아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에 막혀있는 문제들은 풀어주시고 닫혀있는 문은 열어주시고 생명과 소망의 길로만 항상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